이 83만호 공급 대책으로 인해서 앞으로 신축 아파트는 더 요동치는 결과를 가져오지 않을까 이런.
대한민국 동서남북 모든 부동산 정보는 네오비 동서남북에서. 안녕하세요. 네오비 동서남북TV 광민아입니다. 24 부동산 공급 대책 이후 부동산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하신 분들 정말 많으시죠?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지금 바로 한명화 공인중개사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한명화 공인중개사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루원센트럴TV 한명화입니다. 얼마 전에 24 부동산 공급 대책이라고 25번째 이번 정부가 부동산 대책을 내놓았는데요. 의견이 분분하고 여러 가지 해석이 많이 나왔었는데요. 여러분들도 동영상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내놓은 해석들을 다 한 번씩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확인을 하셨으리라고 보여집니다. 여러 가지 의견이 분분한 25번째 대책, 24 부동산 공급 대책에 저의 의견도 한번 보태볼까 합니다. 이번 대책은 공공주도 3080 대도시권 주택공급 획기적 확대 방안 발표로 내용이 방대하니 몇 가지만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내용을 담고 있지만 요약하면 서두에 나와 있듯이 획기적 규제 완화, 절차는 대폭 간소화, 이익은 함께 공유, 이 세 가지로 요약된다고 서두에 나와 있습니다. 획기적인 규제 완화 내용은 토지 활용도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높여주겠다는 내용일 것 같고, 절차는 대폭 간소화하겠다는 내용은 공공이 주도해서 재건축이나 재개발할 때 절차를 간소화해서 민간이 하면 13년 걸리는 걸 5년 만에 해보겠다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하겠다는 내용을 재개발, 재건축이라든가 도시공공주택 복합사업, 소규모 정비사업, 도시재생사업 이 네 가지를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시행하겠다라는 계획 내용까지 담고 있어서 그 내용이 굉장히 복잡하고 다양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24 공급 대책의 핵심 요약은 두 가지입니다. 서울 수도권 핵심 지역에 대규모로 공급 물량을 쏟아서 부동산 가격을 잡겠다라는 내용이고요. 두 번째로는 도심을 재생하겠다는 내용인데요. 이 두 가지를 해석해 보면 이렇습니다. 사람들이 공급 대책의 중요한 부지 선정에 있어서 사업을 정말 공공하게 맡길 수 있는지입니다.
사업성이 좋은 곳은 굳이 정말 공공에게 맡길 수 있을지 여부하고, 사업성이 좀 떨어져서 민간이 주도하기 힘든 지역은 당연히 공공에게 맡길 건데, 이 지역이 과연 사람들이 좋아할지 여부, 그 다음에 대책대로 제대로 공급이 시간 내에 잘 이루어질지의 여부인 것 같습니다. 정부가 밝힌 대로 서울만 32만 3천 호, 경기 인천 29만 3천 호, 서울에 분당 신도시 3개 분량이 들어간다는 내용인데요. 우리에게 중요한 거는 지금 대책 내용이 정말 이루어질까 안 이루어질까, 아니면 이 대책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이런 것들은 사실 생각할 때 우리에게는 중요한 내용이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어디에 투자할 건지에 관한 내용이 우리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 같은데요. 대책 내용 중에 밝혔듯이 총 83만 6천 호 신규 부지를 확보하겠다는 계획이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의 내용은 투기 방지 대책에서 대책 발표 이후에 사업구역 내에 기존 부동산을 신규 매입 체결하는 사람은 우선 공급권을 미부여 예정으로 현금 청산하겠다는 내용이잖아요. 이 두 가지가 우리한테 가장 와닿는 내용인데요. 공공재개발 추진 방식으로 하는 재개발과 공공재건축 사업은 나중에 어떤 식으로든 추가 보완 내용이 나오겠지만 액면대로 한다고 하면 문제 소지가 있다라는 내용이세요. 그럼 어디에다가 어떻게 투자할 건지, 아니면 앞으로 부동산 투자는 엄두도 내지 말아야 되는 건지, 일단 제가 보는 관점에서 재개발 등을 노리고 빌라 투자는 후속 대책이 나오기 전까지는 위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재건축이 가능한 노후 아파트도 걱정이 되는 거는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그럼 신축 아파트는 어떨까요? 일단 이 대책은 도심 재생입니다. 도심 재생을 위해 서울, 경기, 인천에 60만 원 이상의 부지를 5년 내에 부지를 만들겠다는 내용이고요. 그 위에 집을 짓겠다는 내용인데, 정말 부지 만드는데 5년, 그 이후에 집을 짓는데까지 해서 10년 안에 이게 잘 진행이 될까 하는 내용입니다. 정말 잘 되었다라고 하면 좋겠는데 잘 되어도 걱정인 게 서울, 경기, 인천에 60만 호 이상이 만들어질 때 부지는 확보하고 철거되고 그러면 그 사람들은 다 어디로 이주하겠냐라는 건데요. 부동산은 하루아침에 뚝딱 만들어지는 게 아닌 이상 부지 확보와 철거 대상 부지에 살던 이주민들의 주택이 필요한 이상 향후 10년에서 15년가량은 부동산 가격이 더 많이 상승하는 이유를 불러올 것 같아서 걱정입니다. 이사 부동산 대책 때문에 많은 분들이 혼란스러워 하는데요. 그 혼란스러워하는 과정 중에는 내가 실거주 목적으로 얼마 전에 집을 샀었거나 앞으로 살 계획이 있는 분들이 집을 사도 괜찮은 건지, 내가 막차를 타서 더 이상 오르지 않고 떨어질 건지에 대한 그런 생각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제가 부동산을 보는 관점에서 볼 때는 앞으로 제대로 정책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최소한 10년에서 15년이 걸리는 이 사업이 완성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앞으로 향후 5년에서 10년가량은 부동산 가격이 이 83만 호 공급 대책으로 인해서 앞으로 신축 아파트는 더 요동치는 결과를 가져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게 되는 것 같은데요. 실거주 목적의 신축 아파트는 앞으로도 상승세가 쉽게 둔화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의 부동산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영상 올려드립니다. 정책이 발표가 된 이상 이게 시일이 걸린다고 하더라도 정부는 무엇인가 해보려고 노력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려면 1차적으로 부지가 확보가 되는 게 먼저일 건데, 부지 확보에 따른 신축 아파트의 매수세는 앞으로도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생겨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바른 투자를 원하신다고 하시면 일자리가 풍부한 신축 아파트 쪽으로 여러분들이 눈길을 돌리신다고 하면 틀리지 않으실 걸로 보여지고요. 저희 부동산이 있는 루원시티는 인천의 풍부한 일자리와 더불어서 눈여겨지는 곳이니 여러분들도 관심을 가져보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지역 홍보와 발전에 더욱 노력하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이상으로 루원 센트럴TV 한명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새로운 부동산 대책으로 여전히 많이 혼란스러운 상황인데요. 언제나 그랬듯이 정답은 없는 것 같습니다. 각자의 상황에서 최선의 답을 찾아서 오늘보다는 조금 더 나은 내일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고요. 오늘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응원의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네오비 동서남북TV 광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